이렇게.
어.
어, 이렇게. <laughs> 그렇지 않아. 예뻐.
이게 구천구백 원.
어. 하고 브랜드 먼싱웨어고, 이건 진짜 오리지널. 딱 누가 봐도 오리지널.
응. 그거 너무 귀엽게 나왔어.
응. 어, 어머 세상에. 어? 오, 이쁘다. 알파카 오십오 퍼센트, 나일론 사십오. 이거 괜찮은 거야. 알파카 오십오면은
어, 요 정도, 요 정도 느낌.
음, 예뻐.
음. 쬐깐하다. 얼마일까? 구천구백 원이면 쬐깐?
어, 괜찮다. 구천구백 원짜리인데 되게 퀄리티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데, 전부 백 퍼센트.
얘 개스야.
음. 어?
개스.
어, 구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
어. 다운 종류라는. <laughs> 어, 어, 이런 것도 이제 고를 수 있어.
가운데.
잘 고르면. <laughs> 뭐 이런 게 있다는. 음, 이만 원. 아, 이거 확실히 동묘가 좀 싸긴 싼가 본데? 응?
어, 이거 울이네. 모 백이다, 언니. 구천구백 원. 얇은 모 있잖아.
음.
이런 거 필요할 때가 있지.
있지. 이 우울.
음.
어, 그래.
이 정도는 살만하지.
어, 살만하지. 응.
모 백에다가.
어차피 이런 거 유니클로에 가도 칠, 팔만 원씩 하잖아. 싸면 사, 오만 원 세일해도.
사, 오만 원 정도 하겠지?
그래. 응. 그래도 괜찮은 브랜드거든, 이거 이십삼 호.
얇으니까. 음.
어. 이거 골프웨어도 나오지, 이 브랜드로. 예쁘긴 해. 근데 입어야만 이거는 예쁨을 알 수가 있는. 응? 근데 이만 원이야. 오, 육만 팔천 원 나쁘지 않네? 응. 발망인데. 응. 에트로?
에트로.
오, 에트로도 있어? 오.
Made in Italy.
오, 너무 괜찮은데? 에트로도 있네?
그 뒤에는 진짜 Made in Italy로 써있네.
오, 이건 진짜 프리미엄 브랜드 맞.
음.
베르사체도 있고.
베르사체.
어. 지금 안에는 짙은 보라색인 거야. 겉에 지금 색깔하고, 오, 색깔이 달라.
음. 여기도 보라랑
오, 야, 역시 다, 역시, 응?
따뜻한 끝산디요.
어, 어, 싸지 않네. 응? 그래도 뭐 십만 원에 이런 바지 하나 구매하면 뭐 나쁘지 않지. 비싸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 <laughs> 솔직히.
이렇게 언니 한번 이렇게 돌아.
어. 이렇게?
어.
<laughs> 장뇌삼. 근데 선글라스 위에 장뇌삼이 써있어. 어?
어, 은 대박이다.
어.
인생 이제 이렇게 토스 깎고 이렇게 길고 이런 거 이제 기본인.
그러니까. 음, 음, 요런 거. 어, 어, 어.
어, 언니 우리 집에서 버린 책들 다 와 있는 것 같은 느낌.
아, 나는 뭐 별로 읽지도 않으면서 되게 이상하게 책을 좋아하는.
그니까.
어, 어.
<laughs> 그리고 모아.
아, 그러니까 안 버리고 집에. 어, 그 절대 안 버리잖아 또.
어.
<laughs>
특가존 있어요.
어.
특가존. 삼천 원 특가존.
삼천 원. <laughs>
이런, 이런 거 삼천 원.
오, 응. 아, 뭐 삼천 원.
빵꾸가 난.
오, 이쁘다.
그치?
색깔 너무 이쁘지 않니?
어.
우와, 응.
엄청 예쁘다.
그냥 빨, 빨아서 이 색깔이 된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
음, 음. <laughs> 맞아. 어, 물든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 네?
만 원만 더 내.
이 간판 저 팔삼공 나왔지? 응. 커피 마시러 가볼까?
응.
저기 한번 가보자. 가서 너무 아니면 그냥 나오자.
응, 응, 걸어가보지 뭐.
한번 가보자. 응. 저 우리도 이런 브이로그 우리도 한번 찍어보네? 결국에?
음.
<laughs> 와주는 바람에.
아니, 근데 언니 지금 예쁘잖아, 거리가.
그래, 너무 예쁘지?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어, 그, 음, 하, 어, 건물이 없으니까.
저 뒤에 건물이 없어서.
뭐 공사를 하든 쓰레기가 있든 다 뭔가 감성적이지. <laughs>
그렇지. 어, 막 저렇게 말도 걸고, 그지?
음, 음.
응. 문을 안 열었고.
문 다, 어, 여기 오늘 문 닫은 데 많네?
<laughs> 맞네. 오늘 무슨 요일이, 금요일인데, 어, 팔삼공.
<laughs> 금요일인데? <laughs> 어, 구경을 하러 들어왔어요.
어. 음, 이런 데라.
어, 여기 노란, 어, 그래도 여기 대기도 있었나 봐.
대기하는 의자인가 봐, 야. 어, 어, 이렇게 생겼다는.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나가면, 이거, 음, 둘, 삼.
음. 얘는 made in 홍콩.
너무 코트도 아니면서 왜, 그 자켓 느낌인데 롱한 거. 이거 유행이잖아, 지금. 뒤에 그런 포인트도 있고 세상에. 웬일이니? 응? 어, 너무 예쁘다.
엄청 가벼워, 언니.
아, 그, 음, 맞아. 폴리에스테. 응, 오십.
만 원이네.
음, 예쁘지?
언니, 이거 예쁘다.
완전 예쁘지?
언니, 그리고 이거 되게 왜 단추도 지네 자체 단추야.
어, 어, 그러네. 어? 응.
이거 하나 살까?
그러니까 그 모 십 퍼센트가 그걸 얘기하는 것 같아.
어, 아, 그래?
응.
아, 배색이 아니고 그 밑에 모 백이라고 써 있어서 나는 그게 그 모 백이 이건 줄 알았지.
아까 거기 써 있잖아. 응, 응. 모 십.
십 밑에 또 모 백.
그래? 어디 어디?
찐 밑에 언니 뭐 백.
아, 그러네. 별피.
아, 이게 별피야?
어. <laughs> 별피 모 백 맞아.
어, 뭐 백이.
네 말이 맞아. 네가 예상했던 게 이게 백, 모 백인 거야.
아, 아, 요게 별, 요 별피야?
응, 응, 응. 어.
<laughs> 그러면 완전 괜찮은 거 아니야?
그치, 이거는 지금 그렇지. 제대로 고른 거지 완전. 응. 이제 바로 이런 거야. 이게 보물 찾은 거야 바로. 어, 이게 동묘에서 이거 이제 하나 찾으면 이거는 이제 오늘 하루 이제 보람이 있는 거지.
어, 어. 오, 언니.
<laughs> 이게 화면에는 이렇게까지 예쁘게 색깔이 안 나와.
응. 아, 뭐 다 브라운이 살짝 안 나오지.
어, 근데 진짜 그러니까. 어, 괜찮지 면백도. 어쩌...
음,
야, 너 그거 이너랑 너무 잘 어울리겠다 색깔. 또 아니 의도한 것 같잖아 마치. 아닌데. <laughs>
진짜 어쩌다, 어쩌다 보니.
어, 그러니까.
네, 요,
아, 맛있겠는데? 야, 양이 딱 적당한데?
음, 음, 음.
<laughs> 아주 좋은데?
그치? 어.
어.
아, 그래서 이게 있나 봐. 다대 이게. 아, 국물만 먼저 먹어.
지금. 응, 응. 음. 음.